다들 재료 손질이 빨라지지 않았어?
좋은 재료 덕에 신이 난 것 아니겠수?
거기구나. 위장에 묵직히 얹히는 총신을 느끼리라. 흉악한 총탄이 저들을 관통하리라.
와우! 벌써 재료를 저기까지 손질해둔 것이오?
오늘
목을 콱 물어버리자고.
조각조각 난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
한 놈, 두 놈, 세 놈, 오!
미련.
세상에 완전 대박이잖아.
전투응대에 나선다.
조각조각 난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
분명히 잘 싸우고 있었는데.
지키지.
도대체 뭐하는 것이움? 똑바로 하시오.
이러다가 재료한테 잡아먹히겠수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제법 지치. 기름도 나오지 않는 놈이 구려. 기름도 나오지 않는 놈이 구려. 조각조각 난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
와우! 벌써 재료를 저기까지 손질해둔 것이오?
오늘 공장 일찍 문 닫을 수 있을 것 같지요?
내가 시범을 보이지.
조각조각 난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
와우! 벌써 재료를 저기까지 손질해둔 것이오?
오늘 공장 일찍 문 닫을 수 있을 것 같지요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조각조각 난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 해냈어! 이제 이 배를 쉽게 넘볼 해적도 고래도 몇 없을 테지. 흠흠, 흡족하군.